자, 종이접기로 닮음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모양이죠. 이 문제는 얘들아, 선생님이 상문제 아니고 대표 문제인데 지금 풀이하고 있죠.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괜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서 선생님 대표 문제로 개념 한번 잡아주고 밑에 문항들을 차례차례 풀이해가면서 어떻게 하는지 해석해 줄 거예요. 잘 봐줘. 자, 종이를 이렇게 접었잖아. 결론, 양쪽이 닮음이야. 오케이? 종이를 접었지? 그럼 양쪽이 보다 닮음이다. 그리고 한글에서 주는 힌트를 까먹지 말고 다 이용해야 돼. 얘 지금 무슨 삼각형이래? 정삼각형이래. 그럼 이 길이 접었으니까 이 길이 된 거잖아. 이렇게 접힌 거니까. 맞지? 그럼 얘가 칠이란 얘기지. 이해해? 아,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십오야 라는 게 나온 거야. 맞죠? 그럼 여기가 십이라고 적어주셔야 돼. 괜찮아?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것은 에이이의 길이거든. 이 길이. 이 길이가 접혀서 어디로 갔죠? 이 길이로 갔죠. 맞아요. 선생님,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해 문제 풀 거니까 잘 보세요. 이 문제는요, 띄지 않고 푸는 게 더 쉬워. 그러니까 띄지 않고 푸는 게 뭐냐? 그림을 그리지 않고 푸는 게 더 쉽다는 얘기야. 한번 봐봐. 여기가 육십 도야. 얘도 육십 도야. 선생님 왜요? 왜 육십 도죠? 정삼각형이니까요. 그리고 A에 있는 각이 접혔으니까 얘도 육십 도야. 맞아. 육십, 육십, 육십 썼어 선생님 지금. 요 각을 선생님이 A라고 잡을게. 그럼 이 각이 B야. A 더하기 B가 몇 도야? 백이십 도지. 어, 그럼 이렇게 만들어서 직선이니까 백팔십 돼야 돼. 맞니? 근데 여기가 육십이래. 그럼 이쪽하고 이쪽하고 더해서 백이십 돼야 되지. 근데 얘가 B니까 난 당연히 뭐야? A야. 이 부분 이해 갔지? 이쪽이 B가 되는 거야. 여기까지 됐어? 자, 지금 그러면 문제 다 푼 거나 마찬가지야. 볼게. 자, 선생님 뭘 이용할 거냐면요. 여기에 있는 A하고 B의 변의 길이를 먼저 쓸 거예요. A하고 B의 변의 길이 얼마예요? 칠이죠. 이쪽에서 A하고 B의 변의 길이 얼마예요? X죠. 맞니? 이쪽에서 선생님 뭐 이용할 거냐면 직각, 아니 육십하고 A의 변의 길이 이용할 거야. 걔가 얼마야? 팔이요. 여기서도 직각하고 육십 도의 변의 길이 이용할 거야. 얼마예요? 십이요. 오케이? 자, 그럼 여기서 질문. 선생님 왜 육십 도하고 B는 사용하지 않았어요? 육십 도하고 B를 얘 몰라. 만약에 얘를 알았다면 활용해도 상관없다. 점검 끝? 오케이. 그럼 이제 비례식에 식 계산한다. 자, 그럼 얘가 요렇게 요렇게 계산되면서 팔 엑스는 얼마? 칠십 될 거야. 그치? 그럼 x는 약분을 하면서 사분의 삼십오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선생님 거 이해 가니 안 가니? 이해 가니? 안 간다? 그럼 한 두세 번 들어보고 직접 흰 노트에 펴서 풀어봐야 돼. 알겠죠? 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 이해 꼭 해주세요.